지난번 하카타역 레슨 다들 좋아했더라고. 그럼 이제 주변 소도시 레슨 시작해볼까? 한국인들에게 최고 인기인 유후인. 보통은 버스 투어로 두세 시간으로 둘러보지만 사실 여긴 느긋하게 료칸 숙박하며 고즈넉함을 느껴보는 동네. 가는 방법은 버스나 열차가 있는데 관광열차인 유후인노 모리를 타자고 했지만 심각하게 만석. 아, 어쩔 수 없이 뭐 없는 특급 유후로 가자. 제이알 미도리노 창구에서 티켓을 구매 후 개찰구에 들어가서 특급 유후의 플랫폼을 찾는다. 열 시 십일 분 육 번 승강장이구만. 잠깐만, 배가 고플 것 같은데 에키벤이라 불리는 도시락을 사러 가자. 역에서 나가기 위해서는 직원에게 티켓을 보여주고 駅弁買って戻ります 라고 해주자. 스모 너로 골랐다. 하카타역 필수 맛돌이 요 크루아상도 빼놓을 순 없지. 승강장으로 올라가 귀여운 유후와 미팅 후 내 번호를 확인해서 앉아준다. 보통 지정석 열차라면 한자로 지정석이라 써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자. 스모 도시락과 크루아상 먹은 썰은 이제 경상남도 유후인이라 불리는 소도시로 가자. 유후인을 가는 방법은 버스와 열차가 있는데 유후인노 모리라는 관광열차는 귀염뽀짝하기도 하고 맥주와 주전부리를 팔고 있어 열차를 타는 재미가 있다. 하지만 예약이 쉽지 않다는 거. 그에 반해 유후인으로 가는 특급 유후는 사실 별 볼 일 없다. 그래도 괜찮다. 우린 특별하게 타면 되니까. 열차를 타러 개찰구를 통과했다면 다시 밖으로 나가자. 직원에게 티켓을 주며 駅弁買って戻ります. 오케이. 이제 열차 도시락을 사야 하는데 이 스모 선수 왠지 맘에 든다. 하카타 와규는 무조건이지. 편의점을 들러 맥주도 한 캔. 아참, 하카타역 명물 크로아상도 놓치지 말자. 이제 드디어 출발. 스모 벤또 아사히 슈퍼드라이. 크, 낭만이지. 크로아상은 나중에 먹자. Anyway, 명란이 하나 두툼하게 존재감 뽐내고 와규는 부드러워 분명 차가운 도시락이지만 술술 넘어간다. 맥주도 한 모금. 크, 미지근하네. 낭만이다. 크로아상도 한 입 베어물고 경치도 보면서 만끽하며 벌써 유후인역 도착. 아니 근데 역에서 다들 뭐해? 유후인 여행. 후쿠오카에서 관광열차 놓쳐서 일반 열차 타고 에키벤과 슈퍼드라이 그리고 크로아상까지 기가 막혔지. 막상 와보니까 유후인역 쾌적한 여행이 되겠더라니까. 먼저 짐보관. 역에서 맡기면 천엔인데 한 블럭만 지나도 반값이니 호구당하지 말자. 역 옆에는 안내센터가 있는데 와이파이와 휴식 공간이 있어 쉬어가기 좋다. 게다가 놀라지마. 생수 서비스까지 있다니 크 시원하다. 역 앞에는 드럭스토어의 마스키오, 음료수 편의점 갈 필요 없이 역에서 산다. 그리고 버스를 탄다면 버스센터와 그 뒤에는 세븐일레븐. 요 주변에도 먹거리가 많은데 님들이 좋아하는 유후 마부시 심, 토리텐의 스시겐, 토실한 장어덮밥의 우나이치, 비주얼이 어지러운 와규 오차즈케 유후야, 한국인들 입맛 저격 라멘 사무라이, 스시 전문점 스시 유후인까지. 게맛살 이거 뭐지? 나도 유후인역 근처에 음식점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다니까. 근데 여기 온천마을인데 온천 언제 하나? 뜨끈한 온천에 화려한 가이세키, 거기에 오카미상의 따뜻한 접대, 이걸 즐기러 일본 온천 여행하는 건데 문제는 돈이지 뭐. 싸게 잡아도 일 박에 이십오만 원은 봐야 하는 온천 료칸 숙박. 아, 부담되더라고. 지난번에 소개한 유후인역 주변 호구 안 당하는 방법과 주변 시설과 맛집들 잘 기억하고 있지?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역 근처엔 세상에나 개인 온천탕에 내 맘대로 가이세키, 게다가 세탁 무료까지 십만 원 정도에 숙박 가능하다고 하면 어떨까? 테이블까지 있는 넓은 방이 무슨 운동장인 줄. 세면대, 화장실, 욕실이 별도라 편리하고 방 안에 전자레인지, 큼직한 냉장고, 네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어 친구 없는 나는 좀 쓸쓸한데? 프론트엔 세탁기가 있는데 건조까지 무료더라고. 온천은 돌아가면서 가족탕으로 사용 가능한데 카케나가시로 수질도 좋고 목욕하며 유타케산도 바라보니 크 낭만이다. 저녁은 근처 슈퍼에서 내 맘대로 가이세키. 하룻밤 뚝딱 잘 지냈다. 딱 하나의 단점은 계단이 이렇게 많은데 엘베가 없어서 아 허리가. 전망이 기가 막힌 가케나가시 천연온천과 내 맘대로 가이세키, 넓은 방 십만 원 미만 컷. 이 호텔 괜찮았지? 칭찬해줘. 조식이 없으니 배가 고프더라고. 바로 앞 타비무스비로 가자. 여행하는 삼각김밥이 테마로 요즘 인기 있는 가게 중 하나 오무스비토 토리텐 프레이토 구다사이. 정식으로 먹으면 좋을 세트 메뉴다. 삼각김밥 두 개, 토리텐, 된장국, 입가심, 그리고 김. 쌀알이 살아있는 삼각김밥을 잘 들어 김에 싸주면 내 맘대로 삼각김밥 완성. 든든한 아침이 된다. 토핑은 명란마요가 국룰이지. 아참, 이 버섯튀김도 이 동네 명물이니 꼭 한번 먹어보자. 그러고 보니 이 동네 별점 일 점 칠 디저트집 잘 있으려나? 십만 원 컷으로 가족 온천에 넓은 방에서 하룻밤 자고 조식까지 뚝딱. 이번 일정 꽤 괜찮았지? 밥 먹으니까 또 디저트 안 먹어볼 수 없지. 받기도 힘든 구글 평점 일 점 칠의 유후후로 가자. 이 가게 아저씨는 아마도 사람들이 자리에 앉는 것에 트라우마가 있나 본데? 그래도 장사하시는 걸 보면 디저트엔 진심인 듯하다. 가게의 시그니처 유후인 계란 롤케이크, 노랗고 푹신한 케이크에 크림은 푹신과 진함 사이 어딘가 한 입 넣으면 계란향이 가득, 그리고 부드럽게 사라지는 생크림. 이 크림들 어쩔 거야 진짜. 유후후 프로마주와 쇼트케이크도 크림 자체가 좋으니까 술술 넘어간다. 디저트도 먹었으니 이제 한번 움직여보자고.